저는 경기도 이천에서 거주 중인 23살 가정주부입니다. 저는 지금 천사처럼 예쁜 아기를 키우고 있고요. 원래 이렇게 일찍 결혼하려고 했던 건 아니었지만 남편과 실수로 사고를 치는 바람에 저희는 예정에도 없던 결혼을 서둘러서 하게 되었습니다. 제게는 지금 너무나도 큰 고민이 있는데 많은 분들께 여쭤보고 싶었고 제 스스로는 아무리 생각을 해도 너무 답답하고 해결책은 전혀 나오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창피함을 무릅쓰고 이렇게 제 얘기를 적어봅니다. 우선 남편을 만나게 된 건 제가 20살일 때입니다. 대학교를 다니고 있다가 방학 기간에 알바를 하게 되면서 그곳에 일하던 남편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제 남편은 저보다 7살이 많았고 나이 차이가 많기는 하지만 워낙에 동안인데다가 훈훈하게 잘생겨서 나이 정도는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아무쪼록 제가 알바를 시작한 첫 날부터 저에게 친근하게 다가와서 무거운 용품을 내려준다거나 하면서 너무 친절하게 대해주더라고요. 저는 학창시절 때부터 알바 경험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너무 긴장한 상태였고 모든 게 낯설어서 당황하고 있는데 제게 친절하게 대해주니까 많은 의지가 되더라고요. 첫 만남부터 좋은 인상이었던 남편을 호감을 갖고 지켜봤습니다. 그렇게 시간은 흘렀고 평소와 다르지 않게 알바를 끝마치고 저는 방학 기간이 끝나서 이제 단기 알바를 끝내야 할 때가 다가왔습니다. 사장님에게 말씀을 드렸고 저의 마지막 출근 날 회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그날따라 제 옆자리에 앉더니 제게 적극적으로 말도 걸더라고요. 일이 힘들지는 않았냐는 둥, 앞으로 못 봐서 아쉽다는 둥, 그동안 말수는 많이 없었기에 뭔가 평소와는 다르구나 란 걸 쉽게 알아차렸죠. 그렇게 평상시에는 하지 않던 말들을 많이 나누었고 회식이 다 끝나고 나서는 같은 방향이라 저를 데려다 준다면서 같이 가자고 하더라고요. 사실 저도 내심 아쉬운 마음도 있었고 이렇게 적극적인 걸 봐서는 왠지 고백을 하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같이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참 수줍음이 많은 남자인지 한참을 망설인더라고요. 말을 하려다 말고를 수차례 반복하더니 집 앞에 저를 내려주고 저 앞으로도 연락해도 되겠냐면서 어렵게 물어보더라고요. 저는 그 모습이 너무 귀엽게 느껴졌고 당연히 연락해도 된다고 했습니다. 저희는 그날 이후로 평상시에도 매일 같이 썸을 타면서 연락을 주고 받았고 데이트를 세 번째 되는 날 남편의 고백으로 교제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제가 7살이나 많은 사람을 만날 거란 건 꿈에서조차 생각도 못 해봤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사람이 제가 생각한 모습과는 다르게 섬세한 모습에 순진한 모습들이 제 마음을 더 끌리게 한 거였죠. 아무튼 저희는 그렇게 1년을 넘게 만나오다가 어느 날 저는 생각지도 못한 아기를 갑자기 갖게 되었어요. 처음에는 눈물만 나고 어떻게 해야 하나 하늘이 무너질 것만 같았습니다. 이 사실을 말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도 한참을 고민했고 남편에게 전화를 걸고서 저는 아무 말 없이 울었습니다. 남편은 제가 대뜸 울면서 아무 말을 안 하니 깜짝 놀라서 무슨 일이냐면서 물어보더라고요. 저는 어렵게 아기를 갖게 된 사실을 전했고 한참 동안 아무 말 없던 남편은 이내 진지하게 차분히 말을 했습니다. 우리가 만남 가질 때부터 자신은 아주 진지하게 만나온 거라고 하면서 아기를 갖게 된 거는 축복인 거니 눈물 흘릴 이유가 전혀 없다더군요. 그러면서 평생 제가 힘든 일 없게 잘 해준다면서 자신만 믿으라고 했습니다. 솔직히 그런 말들이 조금은 제 마음에 위안이 되었고 깊은 고민 끝에 결혼을 하고 아기를 낳기로 했죠. 그렇게 저희는 제 배가 더 불러오기 전에 이것저것 따질 겨를도 없이 양가 부모님께 인사를 드리고 서 급하게 결혼을 준비하고 결혼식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그때는 시아버지가 너무 점잖으셨고 웃음도 인자하셨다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그런 모습들이 너무 이중인격자 같았고 생각만 해도 구역질이 나올 정도로 화가 치미네요. 지금 생각하면 뭐든지 제 배가 더 불러오기 전에 이것저것 따질 겨를도 없이 양가 부모님께 인사를 드리고서 급하게 결혼을 준비하고 결혼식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그때는 시아버지가 너무 점잖으셨고 웃음도 인자하셨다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그런 모습들이 너무 이중인격자 같았고 생각만 해도 구역질이 나올 정도로 화가 치미네요. 지금 생각하면 뭐든지 급하게 서두르다 보면 꼭 문제가 생긴다라는 말에는 틀린 말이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평생을 함께해야 하는 결혼인데 더 꼼꼼히 따져보고 신중하게 생각했다면 지금처럼 이런 고민들이 없지 않았을까 싶고요. 아무쪼록 저희 부부는 그렇게 서둘러 결혼식을 올린 뒤에 시댁에서 함께 지내기로 했기에 시댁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시댁에는 시부모님과 시아주버님 그리고 남편이 생활하고 있었고 제가 들어가고부터 5명이서 한 집에서 생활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시댁에 들어가는 거 정말 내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결혼에 대한 계획을 잡고 체계적으로 준비한 게 아니었기에 당장 같이 살 곳을 마련하기에는 돈이 턱없이 부족했었습니다. 그래서 남편은 2년 안에 돈을 모아서 따로 집을 얻어서 나가자고 저를 설득했습니다. 그러고 싶지는 않았지만 어쩌겠어요. 저희 친정도 부모님께서 여유가 많지는 않으셨고 갑작스러운 결혼을 알린 것도 모자라 돈까지 달라고 하기엔 염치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저는 시댁으로 들어가서 2년만 버티자라는 생각으로 남편의 제안에 승낙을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저만 그 집으로 들어가다 보니 너무 낯설고 걱정이 앞섰습니다. 근데 제 걱정이 쓸데없는 생각이라고 말해주듯 시부모님은 친아버지 친어머니처럼 생각하라고 말해주시면서 저를 반갑게 맞아주셨고 시아주버님도 유머러스하고 유쾌한 성격이셨죠. 그래서 저는 걱정과 달리 저를 편하게 대해주시는 어른분들 덕분에 매일 같이 웃고 지내면서 오히려 가족들이 북적북적해서 이대로라면 굳이 분가를 안 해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 정도로 저는 그 생활이 좋다고까지 생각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그때는 제 삶이 이렇게 될 줄은 정말 상상조차 못했던 거죠. 아무쪼록 시댁 생활하면서 알게 된 사실이지만 저녁에는 다 같이 그 집에서 함께 시간을 보내지만 낮에는 남편과 시아주버님 그리고 시어머니 이렇게 세 분만이 직장에 출근을 하셨습니다. 시아버지는 젊으셨을 때 건설업 쪽에서 일을 하셨는데 일을 하시다 실수로 높은 곳에서 잘못 떨어지셔서 허리를 크게 수술하셨고 그날 이후로 허리가 많이 안 좋으시다고 일을 하지 않고 집에서 푹 쉬고 계십니다. 그래서 결혼 이후 시아버지와 저는 가족들이 퇴근하고 돌아오기 전까지는 둘이서 함께 집에서 시간을 보내고 있었고요. 처음엔 크게 문제될 게 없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화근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상황이 일어난 때는 제가 임신 막달에 일어났습니다. 다들 일을 나가시고 저하고 시아버지 둘만 집에 남아있을 때였어요. 그때가 낮이었는데요. 시아버지는 외출하셔서 동네 어른들과 술을 드셨는지 집에 들어와서 저한테 갑자기 다가오시더니 제 윗옷을 휙 올리면서 어디 배가 많이 나왔나 이러면서 쓰다듬는 거예요. 저는 정말 미친 듯이 깜짝 놀라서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이러면서 얼른 옷을 내렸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명색이 며느린데 윗옷을 올리면서 배를 쓰다듬다니요. 아직 사회 경험도 부족하고 나이도 어렸던 건지 그때 알아차렸어야 했는데 그래도 그날은 식구들한테 아무 얘기도 안 하고요. 그냥 술을 드셔서 크게 실수하셨구나 생각하고 머릿속에서 잊자라는 식으로 넘어갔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넘어간 걸로 끝이 난 게 아니었던 거죠. 그 외에도 맨 정신으로도 사소한 터치를 은근 슬쩍 하신 것 같습니다. 그때는 실수겠거니 생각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절대 실수가 아니었던 것 같네요. 식사를 차려드리면 맛있게 드신다며 고생했다며 제 팔을 주물러주는 척하면서 주물댔다거나 주방에서 제가 있을 때 굳이 곁으로 지나가면서 은근 슬쩍 손으로 스치면서 지나간다거나 그런 것들이 느껴졌습니다. 근데 실수일 수도 있는 이런 문제들로 대뜸 어딜 만지냐고 하는 것도 쉽지 않았고 사실 행동도 심각했지만 평상시에 하는 말들도 심각한 수준이었습니다.
저를 보고 너는 왜 그렇게 피부가 좋냐고 하면서 얼굴을 만져본다거나 언제부터 그렇게 성숙해졌냐며 민망한 말을 한다거나 참 입으로 담기에도 불쾌하고 짜증이 나는 짓들을 그때는 단순히 나이 드신 어른의 짓궂은 장난으로 생각한 제가 멍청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런저런 사소한 일들은 셀 수 없는 것 같지만 또 한 번은 시아버지와 저 단둘이 집에 있었는데 무더운 한여름에 대청소를 하고 나서 땀이 굉장히 났고 시아버지가 주무시는 걸 확인하고서 저는 샤워를 하러 들어갔습니다. 그렇게 샤워를 한창 하던 도중 갑자기 밖에서 문을 열려고 하는 인기척이 들리더군요. 그래서 저는 다급히 시아버님께 저 지금 샤워하고 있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런데 본인도 너무 더워 당장 샤워를 해야겠다고 문을 좀 열어보라는 겁니다. 정말 소름이 끼칠더라고요. 너무 불쾌해서 당장 옷을 껴입고 나갔더니 갑자기 밖에 나갔다 온다더니 휙 나가버리더라고요. 그렇게 그 일이 있고 나서 지내던 중 아기를 낳고 얼마 안 있어서 일이 크게 터지고 말았어요. 다들 일 나가고 아침에 제가 아기에게 모유를 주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시아버지가 외출하고 들어오시더니 어디서 의자와 하얀 천을 가지고 오시더니 저보고 의자에 앉아보라고 하시더군요. 그때까지만 해도 크게 개의치 않았고 별 생각도 없이 의자에 가서 앉았습니다. 그런데 시아버지가 갑자기 제 옷을 올리려고 하시면서 모유를 짜준다고 그러시는 거예요. 그 말을 듣고 저는 너무 충격을 받았고 너무 놀라서 얼른 방으로 뛰어들어가서 문을 잠가 버렸어요. 너무 무서웠어요. 시아버지가 방문을 막 두드리면서 문 빨리 안 여냐고 안 열면 방문을 부셔서 들어간다고 노발대발 하시면서 크게 소리치고 그러시는 거예요. 생전 처음 겪는 일이라 아이를 데리고 창밖으로 뛰쳐나가고 싶은 심정이었어요. 문이 부셔져라 자꾸만 두드려 대고 할 수 없이 문을 열었습니다. 문 열자마자 또 다시 제 옷을 올리려고 하면서 모유를 짜야 한다면서 억지로 만지려고 하길래 싫다고 밀쳐냈습니다. 자꾸 그러시면 신랑한테나 시어머니한테 다 이를 거라고 말하면서요. 그 얘기하고서 시아버지 표정을 보니 굉장히 화나 있는 표정을 지으시더니 동네 마실 나갔다 오신다고 말을 하더니 문을 쾅 닫고 나가더라고요. 그 틈을 타서 저는 쿵쾅대는 마음을 진정시키며 당장 신랑한테 전화해서 얘기를 했어요. 솔직히 나 시아버지랑 둘이 있는 게 무섭고 싫다고 시아버지가 오늘 나한테 무슨 짓을 하셨는지 아냐며 신랑한테 모든 얘기를 해버렸죠. 신랑은 지금은 일하고 있고 바쁘니까 이따 일 끝나서 집에 들어가면 얘기하자고 그러더군요. 그로부터 한 3시간이 흘렀던 것 같습니다. 시아버지가 술을 엄청 드시고 집에 들어오더군요.
느낌상 뭔가 안 좋은 일이 벌어질겠구나 생각하고 방으로 얼른 들어갔습니다. 나갔다 들어오신 시아버지가 제가 있는 방문을 여시더니 제 멱살을 잡고 들어올리더니 오늘 자기하고 있었던 일을 가족들에게 얘기하면 죽여버리겠다고 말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너무 놀라서 요 눈물도 안 나오고요. 용기는 안 났지만 정말 용기를 내서 오늘 식구들 오면 다 얘기할 거라고 그랬더니 시아버지가 몰래 숨겨왔던 흉기를 꺼내면서 흉기로 저를 위협하며 얘기하면 죽인다고 얘기할 거나 말 거냐 그러시길래 말 안 할 거니까 그만하시라고 그랬습니다. 그 시간이 너무 지옥 같았어요. 겨우 시아버지 설득해서 아기 방으로 들어와 눈물 콧물 흘려가며 신랑이 빨리 오기만을 기다렸고 퇴근 시간이 다 되어서 신랑이 왔을 땐 눈물이 더 나고 왜 그렇게 반가운지 마치 내 구세주 같았습니다. 시아버지 안방에서 술에 취해서 주무시고 있을 때 다 얘기해버렸어요. 시아버지랑 둘이 있기 싫고 무섭다고 신랑은 우리 아버지 그럴 사람은 절대 아니라고 황당해하더라고요. 때마침 시어머니도 퇴근해서 들어오셨길래 시아버지랑 있었던 일을 전부 얘기했죠. 시어머님이 말하시길 자기 남편이 그랬다는 증거가 있냐, 거짓말하지 말아라, 그럴 사람이 절대 아니다. 이러시면서 완전 저를 거짓말쟁이 바보 취급을 하더군요. 이윽고 주무시던 시아버지 귀에 제가 했던 얘기들이 다 들어가 버렸고 제가 그 말했다는 말에 우리 시댁집 난리가 났습니다. 시아버지 열받아서 집안 살림 다 때려 부셨고요. 저 시아버지한테 싸대기 2대 맞았어요. 시어머니는 집안에 분란 일으켰다고 저한테 나무라시고요. 신랑은 저보고 거짓말 한다면서 집안에 몰래 카메라를 설치를 해야겠네 등. 자기 아버지가 그럴 사람도 아니고 아버지가 나쁜 짓을 했다는 증거가 있어야 믿어주던지 말던지 하는데 내가 그 집에 살고 나서부터 잘 살던 집에 분란 일으킨다 구 당분간 나보고 친정애가 있으라고 하더군. 요. 내가 이 집에 있으면 안 되겠구나 하는 생각과 남편에 대한 배신감에 당장 아기 데리고 그 늦은 밤에 신랑이 쥐어준 택시비 가지고 친정에 가 있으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가 뒤에서 제 이름을 부르시길래 가봤더니 이렇게 집안을 난장판으로 만들어 놓고 너만 빠져나가면 되겠냐. 가서 잘못했다 빌어라. 이러시는 거예요. 솔직히 잘못한 거 하나도 없는데 그렇다고 내가 시아버지 있는 데서 옷을 짧게 입고 다닌 것도 아니고 아침 먹고 아기한테 모유 수유하고 있었던 게 다인데 내가 뭘 잘못해서 빌어야 하는 건지 도저히 모르겠더라고요. 나이는 어리지만 그래도 아기 낳고 잘 살고 있고 며느리 같지도 않지만 그래도 그 집 식구나 마찬가지인데 어쩌면 날 가지고 이렇게 무시할 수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렇게 수모를 겪은 저한테 미안하다 말하긴커녕 똘똘 뭉쳐서 저를 정신이 나간 사람 취급하듯이 하고 정말 제가 어떻게 해야 하나요? 툭하면 술 먹고 싸움을 일으키질 않나 결혼하고 나서 봤더니 완전 콩, 가루 집안이 따로 없는 것 같네요.
이제는 그만 같이 살고 싶습니다. 구세주 같았던 남편도 믿음에 대한 배신의 상처가 너무 커서 지금은 오만정이 다 떨어져서 당장이라도 이혼하고 싶어요. 저희 그래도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연애 기간 동안 남편이 이렇게 큰 일을 겪은 저에게 거짓말쟁이로 만들어버리고 저렇게 무덤덤할지 꿈에서조차 상상도 못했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큰 사태가 일어났는데 이대로 살다간 저 완전 정신병자 될 것 같아요. 제가 잘못한 게 있다면 달게 욕이라도 받을 각오하고 어렵게 마음먹고 이렇게 사연 적어 보냅니다. 제발 진심 어린 조언을 좀 부탁드려요. 저런 시아버지 밑에서 아기가 어떻게 자랄지 걱정도 되고 더 늦기 전에 하루라도 빨리 이 집안에서 벗어나고 싶네요. 글을 적을수록 너무 화가 나서 손이 떨려서 이야기가 엉망진창이지만 끝까지 제 얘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